이번 시간에는 공기의 온도와 기압의 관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실험에서 필요한 준비물은 뚜껑이 달려있는 플라스틱 통, 그리고 전자저울, 드라이기, 장갑입니다. 이번 실험에서는 드라이기의 뜨거운 바람을 사용하므로 꼭 장갑을 착용하도록 합니다. 그러면 한번 실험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전을 위해서 장갑을 착용해 줍니다. 그 다음에는 이 플라스틱 통 안에 뜨거운 공기와 차가운 공기를 넣어본 후에 무게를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자저울 사용법은 전자저울 버튼에 온오프 버튼을 클릭한 다음에 영 점 조절 버튼을 눌러서 영 점으로 맞춰주면 됩니다. 차가운 공기의 온도를 측정해 보겠습니다. 우리 일 학기 때 열의 이동에서 차가운 공기는 어떻게 이동한다고 배웠죠? 차가운 공기는 위에서 아래로 이동하는 성질이 있습니다. 따라서 차가운 공기를 모아줄 때에는 드라이기가 위에서 아래로 향하도록 해줍니다. 이때 드라이기의 온도에 의해서 페트병이 변형될 수 있으므로 페트병과 드라이기의 입구가 닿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한번 찬바람을 이십 초 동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, 구, 이십. 찬 바람을 넣은 후에는 뚜껑을 닫아주고 전자저울에 올려서 무게를 측정하여 줍니다. 찬 공기의 무게는 이백사십일 점 이에서 삼 그램 정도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뚜껑을 열고 살짝 흔들어 준 다음에 안에 있는 찬 공기를 빼줍니다. 이번에는 따뜻한 공기를 넣어 볼 건데요. 따뜻한 공기는 어떻게 이동하죠? 네. 아래에서 위로 이동하죠. 그래서 이번에 따뜻한 공기를 모을 때에는 드라이기가 아래에서 위로 향하도록 해서 바람을 모아줍니다. 한번 이십 초 동안 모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. 이십. 이렇게. 이번에 따뜻한 공기 온도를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백사십 점 팔 그램으로 차가운 공기보다 더 가벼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온도에 따라서 공기의 무게가 달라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따뜻한 공기는 공기의 입자 운동이 활발하기 때문에 이 같은 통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입자의 수가 적습니다. 그래서 따뜻한 공기는 더 가볍고, 차가운 공기는 입자의 운동이 활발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 통 안에 더 많은 공기의 입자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따뜻한 공기보다 더 무거운 것입니다. 이렇게 공기의 무게가 무거운 것을 고기압, 공기의 무게가 상대적으로 작은 것을 저기압이라고 합니다. 이상으로 이번 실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